아, 걔네.
소야, 그거로 지금부터 입으라고 그거로 한 거잖아.
이게 지금 봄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단이 지금부터 입을 원단이야.
네.
잠깐만, 통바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아니, 스카발인데요.
아, 근데 내가 아까 내가 이걸 입어봤거든. 그러니까 내 어깨 커서 그랬나 봐. 그래?
음.
지금 입주.
그리고 약간 길면서 약간 나팔이어야 되는데?
아, 그렇게 해드릴게요, 얼마든지.
<laughs>
원하는 대로, 그건 뭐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까.
그치? 우리 거 약간 나팔 아니야? 저희 거 똑같은 거야?
서면은 틀리죠.
틀리죠? 그거 봐.
여기서 서면은 내려오다가 여기서는 작게 다는 거고.
내가 사이즈 안 좋아 눈썰미로 다 잡아줘.
근데 기존 남자들이 이 핏은 진짜 어려울 텐데. 그쵸?
아니, 어차피 이거는 이제 맞춤이고 이렇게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사이즈 기존 사이즈로 이제 나와.
아, 이거 반신 스타일이구나. 몇 밀리 몇 밀리고?
6mm, 8mm.
6mm, 4mm?
8mm.
하기니까 6mm 들어가. 품 좀 내고 다시 만들 거예요.
이걸로 부속을 쓰면 돼요.
이건 여기 만들어가지고 여기 뭐 볼록공이 있든지 말든지 그건 알아서 하고, 이거 뭐 버려야 되고 어차피 했는 거
아,
무서워, 나 여기 대화.
완성 다 했는 거 다시 만든다 생각하고.
아, 이거는 너무나 창의적인
너무 에? 아, 진짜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회의인데?
아, 진짜?
진짜 분위기 안 좋을 때는 말 안
지금 해피한 회의하는.
아, 그래요?
해.
아, 찍고 있었어?
네.
찍어 안 했나?
네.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메시.
아니, 괜찮아.
그리고 여기 뒷머리가 훨씬 더 양이 조금 더 있다고 할까? 그 봐봐봐, 프라다 머리하고 이거하고.
내가 드레스를 사려고. 드레스를 사려고.
원래는 이번에 쇼 하려고 했을 때 showpiece로 하려고 했던 거. 안에는 이렇게 시스루가 들어갈 거예요. 상의 안에. 하이넥 비치는 거. 왜냐면 딴 데랑 좀 차별화해야 되니까.
아니요, 예, 훨씬 나은데. 근데 이렇게 보는 거는 잘 모르잖아. 조금 자르는 거? 그러니까 여기 눈 딱 걸치게.
어?
굉장히 멋있어요.
선생님 컨셉 잡아주신 걸로.
와, 이 머리에다.
왜 못해?
아니 막 이거 하다가 갑자기 자기 머리 얘기하길래 와, 이 순간에도 얘는 진짜 자기 머리 이야기하는구나.
옛날에 30년 전에 기무라 타쿠야 미즈 시절에 화보집 낸 거 있어요. 모델은 남자
모델들이 너무 완벽하다.
아, 너무 안녕하세요.
모델, 여자 모델 다 적으시. 안녕하세요.
지금 미팅 다 됐어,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하나
잘했네.
수고했어 다. 선생님 너무
오케이.
만들어가지고 들어가면 되니까.
감사해요.
빠.
되게 피부가 좋아 보여. 가려버리면은 누군지 모르잖아.
근데 머리 진짜 예쁘다.
형은 더빙으로 하시더라고. vlog 진행하실 때 댓글에 형 목소리 좋다는 얘기 너무 많이 <laughs>
<laughs> 난 이것만 입고 찍는 몸짱 작가라. 머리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이뻐요.
규빈?
아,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되게 예뻐졌어.
어떻게 입술, 어머!
내 말이.
천재. <gasps> 천재.
천재.
어머, 어머. 선생님 너무, 어머, 어머.
서로 서로 서로. 멋있다. 뭘 만지면 안 돼. 포즈랑 너무 완벽해요.
Close, close, 지금.
더 가도 안 되고
더 이상 터치도 하지 마.
요대로 이 쉐입이랑 뭐 포즈랑 뭐 다 퍼펙트.
이대로.
대식이 형 지금 난리 났어.
왜?
너무 예쁘다고.
더 이상 손댈 것도 없다고.
더 이상 여기서 건드리면 안 된다고.
멋있지?
네. 우와. 짱이다.
짱이지. 짱짱짱짱. 너무 이쁘잖아.
네.
저거 알지? 이렇게 그거 있잖아.
응.
이거 일부러는 안 나오는 그.
어. <laughs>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왜 남의 손한테 부탁을 했을까? 앞으로는 제가 뺄게요 그냥.
네네.
왜요?
잘생겼다.
몇 살이야?
30.
응? 22살 정도 같는데?
아우 거짓말 진짜 잘해.
아, 거짓말 무슨 진짜 잘해.
<laughs> 자녀분은 몇 살이에요?
애기 같아. 우리 큰 딸은 39, 작은 딸은 36, 아들은 31.
일찍 낳으셨나 보다.
20살에 낳았어.
언니 진짜요?
언제 20살에 낳았어 이모?
20살에 낳고 20살에 낳았어.
자녀분 몇 살이세요?
우리는 30, 27.
아, 일찍 낳으셨네. <laughs> 우리 엄마는 엄청 늦게 낳았어. 저희 엄마 아빠도 52년생.
그럼 나이가 많 진짜 늦게 낳네.
근데 연애는 22 때부터 했어요.
근데 그렇게 오래 연애해고서 하나야?
하나야.
외동아들이야?
엄마가 진짜 늦게 낳으셨네.
그럼 빨리 장가 가야지.
우리 이모도 뭐라고 안 하는데 왜 이모가 그래요?
엄마 때문에 빨리 가야 돼. 올해는 가야 되겠네.
올해 어떻게 가요?
왜 못 가? 두 번 만나고 가야 돼. 10번을 만나나 두 번 만나나 성품에 따라 사는 거야. 5년을 연애해서 죽자 살았어도 몇 개월만 살으면 다 똑같아. 진짜로. 명언이야.
연애 결혼하셨어요?
응, 나도 5년 연애했는데.
15살 때부터?
<laughs>
많은 풍파가 있었겠다, 이모도.
많은 풍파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하지. 근데 나는 아들을 못 보고 살아. 아들이 참 빨리 가 있어. 외국에 있어. 캐나다 가서 살아. 결혼해가. 그래서 아들 보고 싶어도 못 봐.
눈물 나겠다.
응, 진짜 눈물 나. 가끔.
서러워가지고. 자궁 유착돼가지고 미국 가서 수술 받고.
그 나이에 자식을 보면 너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텐데. 잘해요.
왜요?
아, 머리 아파.
아, 귀여워.
아, 나 머리 아파.
왜요?
다 블랙 하나만 오닉스.
머리. 아, 머리야.
그 반지 고백 받으셔가지고.
아, 머리야.
Once upon a time I had nine lives. I could take the front and back the same night. I could be.
맞다, 졸려요.
커피 좀 마실래?
양치했어.
아, 주세요. 나 오늘 매니저 모드.
이번에 병원 갔을 때 거기 미백 좀.
미백이 아니고 광선으로 그냥 지져버릴래. 아니라니까 난 되게 조금 조용해요? 오케이, 알았어. 베네피트예요?
네네.
베네피트 물틴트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냄새도 안 질리고.
맞아요, 맞아요.
냄새가 안 질려. 그쵸? 이거 베네피트 물틴트.
네.
어?
다이소에서 비슷한 거 파는 거 같은데.
너 조용히 해 좀.
진짜 기자 산거 같아.
야, 너 그거 같아. 의열단 같아. 잘 어울려, 지금.
What you gonna do? Yeah. What you gonna Do. Bye bye. When I was a kid, I had mad tricks. Other kids would look and be like, oh shit. Now I'm mostly chill and think, why you still doing all those things? I don't wanna brag it my stilo.
예뻐 예뻐.
Why you still doing all those things? I don't wanna brag it my stilo. More like only talking to my pillow. I have plenty, I
Like a video, black and white, right?
Yeah. For his Jewish friend.
손님 가신대요.
어, 예, 예. 수고하세요. 안 졸려?
졸려.
견뎌. 오케이.
이번엔 좀 춤춘대.
어, 춤춰야지.
한번 좀 발열을 해봐.
1, 2, 3, I don't know who else to be. 4, 5, 6, like they say I can't be fixed. 1, 2, 3, your attention's all I need. 4, 5, 6. 3, I don't know who else to be. 4, 5, 6, like they say I can't be fixed. 1, 2, 3, your attention's all I need. 4, 5,
다 멋있단 말이에요. 왜 이러세요 오늘? 다 멋있는데?
너는 어떻게 골라?
와, 이런 거.
아, 저는 제 거 찍으면 안 힘든데 남 거 찍으면 이렇게 힘들어요.
블랙핑크가 입었었던 거잖아. 어. 원장님 이거 블랙핑크 입었죠?
어떤 거? 이런 거 비슷한 컨셉을 입은 거지. 그게 아니라.
야, 잘라버려 그냥.
1, 2, 3, I don't know who else to be. 4, 5, 6, like they say I can't be fixed. 1, 2, 3, your attention's all I need. 4, 5, 6, don't let it slip. Some sort of.
아, 근데 아까 진짜 예쁜 거 많이 나.
감사합니다.
4, 7, all I do is procrastinate, procrastinate. My lesson. 24/7, all I do is procrastinate, procrastinate. Perfection. 1, 2, 3, I don't know who else to be. 4, 5, 6, like they say I can't be fixed. 1, 2, 3, your attention's all I need.
운동할 거.
잠깐만, 이거 팔찌를.
네?
4, 5, 6, like they say I can't be fixed. 1, 2, 3, your attention's all I need. 4, 5.
머리핀도 실장님 찍어줘.
4, 5, 6, don't let it slip.
동준아, 작가님이 너 웬만한 프로급 모델들보다 잘한다.
어. 뻥치잖아. 다 했어, 다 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어? <laughs>
찍지 말라고 그러면.
그거 어떻게 이게 일인데. <laughs>
The three of us, we are soldiers. No, no, we never blush.
머리 이 머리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응.
너무 잘 어울려.
네?
너무 세련돼 보여.
그럴까요?
아니, 저 머리 붙였을 때랑 반응이 너무 다르신 거 아니에요?
미안한데 거짓말은 못 찾겠어? 그렇게 했는데.
<laughs> 뭐 좀 먹어. 뭐 좀 먹어.
안 먹어, 이 새끼야, 꺼져. <laughs>
뭐 좀 먹어.
응, 괜찮아. 안 먹어도 돼. 살 빼야지. 먹고 살라고 안 먹고 사는 거야.
쟤는 이런 데도 해줘.
Better than your girls, 'cause they're not really girly girls. Like a girly girl, they're really cool, not that shallow. Cool, not that shallow. The three of us, we are.
야, 너는 대시경 아트하고 있는데 뭐 하고 왔어?
어.
물어나 보자.
대표님이 세무사 물어보셔가지고.
뭘 물어봐?
세무사.
응?
세무사.
세무사. 세무사가 뭐야?
세무사 말고 세무사.
가자.
뭐야? 아, 이쁘다.
Thank you.
The three of us, we are soldiers.
원본이 근데 괜찮대.
내가 힘이 다
<laughs> 맛이 가버리네. 이제 말이 안 나오네. 아, 드디어 이제 못 때리네. 네.
Slow slow.
We don't feel no shame reaching in the rain. Really infamous being bitches. We don't make a move unless you tease us.
실장님이 잘한대. 실장님이 잘한대.
진짜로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근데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1년에 피땀 눈물.
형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작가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안녕.
Peace.
We got soul, we are soldiers.